전일 우리가 이제 생각해야 될 것이, 전일 방향을 그 매수로 잡는다 하더라도 그 매수로 깨질 수 있고요. 그죠? 그러니까 요새는 방향을 매도로 잡는데도 매도로 깨-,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 매수가 맞는데도 변동성이 크잖아요. 흔들리면 뭐 막 이 포인트씩 흔들리고 또 올라가면 막 올라가고, 그러니까 지금은 그 방향성장이 아니라는 거죠. 변동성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 그러니까 방향을 매수, 매수입니다 해도 매수가 종가에 전일 종가보다 플러스가 낮다 하더라도 매도로 수익 나는 장이죠. 그죠? 타이밍만 잡으면 매도도 흔들려서 수익 나는 장이고, 방향이 매도로 하더라도 계속 하락추세에서 간다 하더라도 매수 타이밍 잘 잡으면 뭐 반등이 일 포인트, 이 포인트, 삼 포인트 나오니까 매수로 수익 날 수 있는, 여기 이제 변동성장이거든요. 그러니까 방향성장이 아니죠. 그죠? 방향 그 매도로 계속 내려왔다 하더라도 매수로도 수익이 났잖아요. 그죠? 크게 나누고 이게 변동성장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도 주의할 것은, 옵션 전 아가리 벌리면 이렇게 아가리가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되면 좀 그런데, 이런 식으로 아가리 벌리면 콜옵션도 아가리 벌리고 있으면 이렇게 벌리고 이렇게 죽잖아요. 이렇게 풋옵션 아가리 벌리고 있으면 이렇게 죽고, 그죠? 요거 뭐 감매수 해소 과정이고 조금 올라가는 과정이었죠. 어저께 종가는요. 어저께 종가가 과매수 해소를 기다려서 매수 기회를 찾는 것이다. 찾자. 그랬는데 야간에 뭐 이백육십 일 뭐 이렇게 빠지다가 야간 플러스로 끝났죠. 뭐 의미가 없어요. 그죠? 그 밑에서 왔다 갔다 야간에도 변동성이 컸어요. 어, 그, 그 야간에도 변동성이 작은 변동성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이, 그래서 깊숙한 곳에 어제도 뭐 매수 고점 대비 뭐 일 포인트, 이 포인트 흔들리고 밑에서 또 올라가고 이랬잖아요. 그래서 그 이익 실현에 잘 치중하는 사람이 이익 실현하고 쉬고, 뭐 홀딩보다도 이런 사람이 그냥 수익을 내고 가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어 따라가는 매매는 위아래 자제하고, 되도록이면 그 과매수 해소를 기다려서, 그죠? 과매수 해소를 기다려서 어 밑에서 그 매수를 하면 좋겠어요. 자, 오일선이요. 이백육십삼 점 사공이에요. 일봉 오일선이. 그거 적, 적어 놓으세요. 그죠? 그리고 뭐 삼십 분 상단이 그 이백육십오인데요. 이백육십삼 점 뭐 그러니까 이백육십오, 이백육십삼 점 사공 이런 데가 중요한 우위로 지지되고요. 아래로는 그 이백, 어저께 야간이 이백육십일 초반까지 간 것 같더라고요. 이백육십 초반. 하여튼 이백육십삼, 매, 이백육십삼, 여기서, 어, 이백육십삼 아래로 내려가면 내려가더라도 거기서 뭐 이백육십이 깨지든 내려가더라도 반등이 나오는, 그죠? 어, 튀어오르는 요런 패턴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고요. 어, 위로 가는 흐름이다 그러면 빨, 빨리 쫓아가면 빨리 쫓아가서 집중해서 나와야 되고, 밑으로 가는 흐름이다 그러면 변동성이 좀 더, 더 빨리 찾아가서 빨리 나와야 되는 이런 상황이에요. 변동성이 있어서 조금 더 가고 조금 더 내려가고 이러죠. 그리고 타이밍이 잡기가 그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심적으로 이렇게 볼 때, 아야, 이 정도 많이 빠질 것 같다 그러면 역으로 대응하고, 아, 많이 올랐다 그러면 역으로 대응하는데, 오늘도 방향, 방향은 전체적인 방향성은, 그러니까 방향 잡아주는 거는 매수 쪽, 어저께도 얘기했지만요. 한쪽 방향. 그러니까 계속 풋옵션 매수, 선물 매수, 뭐 이런 거로 수익을 냈, 냈지만요. 어, 매도도 위에서 흔들리는 거, 이런 거 수익이 그죠? 이렇게 참으면 쭉 흔들어서 좋아요. 그래서 그쪽 위로 올라갈 때 매수 자제 조심시키는 거는, 어, 조심시킨다고 이제 방장이 방송하고, 밑에서도 따라가지 않는 매도 이런 거 방송하면서 옵션 변동성 체크하면서요. 여러분 오늘도 그 차분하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